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께서요, 지금 올리비아. 자, 우리, 어, 요거는 우리 영상에서 몇 번 나갔던 아이입니다. 자, 근데 요거 아이가 시집을 못 갔네. 자, 시집을 못 가고 요렇게 있어서, 자, 아이고, 세상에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 자, 다육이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죠? 음.
네.
자, 다육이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목대 있는 거 <laughs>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예뻐요. 잘 올라오셨어요. 아, 정말 꼭 우리 그 닭발 먹을 때 그냥 쏙쏙 발라내면 그 닭발같이 꼭 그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우, 뭐든지 지금 배고픈가 봐. 이제 먹는 거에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요렇게 먼저 하엽을 다 떼시고 나서 흙을 터셔도 되고요. 어, 그게 아마 좀 편하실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자, 화분 좀 치우고 하자. 자, 요렇게. 자, 이제 비가 오려고 지금 시작을 합니다. 지금 비가 오는 지역도 있고 그러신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 아유.
엄마야. 응?
자, 언니 이거 다 하고 해드릴게요.
네.
어차피 이거 다 해야 데리고 가잖아, 언니. 자, 얼마예요? <laughs> 언니 그런 스타일이구나. 나 시장 가면은 저도 그래요.
네. 먼저.
돈 먼저 들고 서 있으면서 저기 물건도 안 샀는데 돈부터 내놓고 있어. 자, 저는 내가 그런 스타일이야. 아우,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뻐요. 세상에 생긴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다니까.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 정말 가격 저렴하게 나갔거든요. 여기, 여기. 자, 금종자예요. 금이 나오는 아이. 그리고 얘가 한 몸이고요. 자, 자연군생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도 이 아이 심어놨는데 이 아이가 지금, 어, 여름에는요 조금, 자, 습도에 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쭈글쭈글하게 그렇게 키우시는 게 좋아요. 비를 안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언니는 옥상에서 키우신대요. 옥상에 언니 비가림막 해놓으셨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주택이세요?
아니요.
그럼 빌라?
예, 옥상, 예.
빌라 옥상? 아, 빌라 옥상. 맞아요. 요즘 빌라 옥상이나 이런 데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공동으로 쓰는 건데 가능하신가 보다.
아니, 이쪽은 공동이고 반쪽은 나 혼자 씁니다.
아, 언니 혼자 쓰는데.
예.
대박일세.
너무 재밌어요, 지금.
완전히. 근데 언니 차광은요? 비가림 차광 다 해놓으셨어요?
차광은 잘 안 해놓고, 그냥 비가림망은 비 온다 그래서 해놨고, 차광은 그동안에 안 하고 그냥 살짝살짝 가림막만 조금씩 해놨었어요.
음. 아, 그냥 아예 그 차광 자체를 설치를 안 했어요, 언니?
안 했어요, 저는.
어, 근데 괜찮아요. 애들 화상 안 입었어요?
안 입었어요.
어, 몇 월 달부터 내놓으셨는데요, 언니?
나는 시작한 지가 삼월달인데,
아, 그래도, 그러니까 더 뜨거워지면서 시작했잖아요, 지금. 봄부터 했으니까.
삼월달, 뭐 그냥 별 문제 없었어요.
화상 안 입었어요?
예, 예.
어, 대박이다, 언니.
음.
햇빛 보, 그러니까 일찍 내놓으셨나봐. 일찍 내놓으셔서 우리 고객님들 그게 있어요. 자, 봄이다 해서 그, 어, 사월달, 오월달 지나서 이제 사월, 오월 돼갖고 완연한 봄이 됐을 때 내놓으신 분하고요. 자, 이월 중순이나 삼월달에 또 일찍 내놓으신 분하고요. 이게 또 화상 입는 정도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우리 고객님은 그래서 화상을 안 입을 수도 있어요. 햇빛 보는 연습을 애들이 미리 해서 그럴 수도 있겠다. 아이고야.
자, 하엽 보세요. 징글랍게 많네. 징글났네. <laughs> 진짜. 아우, 야, 너 진짜 무슨 어린, 아유, 이놈 새끼. 뭔 놈이야, 우리 사장님도. 아니, 왜 쓸어요? 나 지금 하엽 이만큼 뗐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건데. <laughs> 우리, 아, 왜? 또 그 소리 해야지. 따라다니면서 정리한. <laughs> 따라다니면서. <laughs>
청소도 한번. 아, 이건 이렇게 해놓고 하면 좋잖아.
청소도. 맞아요. 알아. <laughs> 알아요. 알아. <laughs> 아는데. <laughs> 아는데 그걸 집으로 가는 게 그게 그렇게 귀찮냐. 그냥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그냥 앞에 숟가락 있어. 숟가락 있으면 숟가락 반찬도 같이 떠먹는 스타일. 제가 그런 스타일인가 봐. 근데 전혀 그러진 않거든요. 자, 숟가락으로 그냥 반찬까지 같이 떠먹는 <laughs> 스타일은 아닌데, 자, 그 정도까지는 아직 안 갔어요, 저는. 근데 뭐 어때요? 그냥, 그냥 되는 대로 사는. <laughs> 근데 이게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뒷공문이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치닥거리를 해야 되냐고 막 잔소리 하는데 오늘은 조용히 해주네. 또 방송에서는 또 뭐라 하기 그런가 보지? <laughs> 와, 얘가요 지금 뿌리가 여기까지 나왔어요. 근데 살겠다고 여기 하얀 뿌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예쁘지요? 너무 예쁘다. 아우. 자, 근데 얘를 어떻게 뺄까요? 얘가 완전히 막 짱박, 완전히 와, 와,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자, 예쁘다. 너무 예뻐요. 자, 이제 이 뿌리, 자, 이제 이 뿌리를 요것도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잘 됐다. 너는 그래도 엄마 따라가니까 시원하게 이렇게 하엽 정리하고, 너 나한테 있었으면은 <laughs> 여름에 가실 수도 있어. 자, 근데 이렇게 예쁘다, 야. 자, 근데 이렇게 엄마 따라가니까 이렇게 정리하고 깨끗이 뿌리 정리하고 하엽 정리하고 <gasps> 너무 괜찮다. 우리 고객님들 요거 품으신 분들은 우리 고객님들도 요런 꿀벅지 보셨지요? 자, 요거는 따로 붙어 있네요. 요건 제가 끊어먹은 게 아니라 붙어서 이렇게 애가 따로 분리가 아니라, 얘는요 잇꽂이도 그렇게 잘 되거든요. 혼자 떨어져서 잇꽂이도 엄청나게 잘 됩니다. 자, 언니 이거 갖고 가셨으면 어떻게 심으려고 그랬어요? 그냥 요거 흙 다 털고 심으셔요? 아니면 요거 다 그냥 요대로 갖다 심으시려고 그랬어요, 언니? <laughs> 말해보세요. 자, 삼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하엽 띄고 흙 조금 털고 미스토 넣고.
어. 어, 흙 조금 털고, 흙 다 털고, 언니.
예. 다는 안 털고 반만.
음, 다 털고, 언니.
다 털고 하시.
자, 다 털고, 언니. 자, 깨끗이 털어줘야 돼요, 언니.
어.
이것도 그럼 다 털어야 돼요?
아, 그럼요. 깨끗이 터셔야죠, 언니.
완전 잘, 잘 털어야 돼.
그래야 얘 얼굴이 온전하게 예쁘게. 그리고 언니, 자, 다 털지 않으면은요. 어, 제가 좀 이따 확인시켜 드릴게요. 다 털지 않으면은 어디까지 확인을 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 확인을 못 하는지 제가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자, 혼자서 분갈이 하시고 혼자서 다 하신 거죠? 어, 자, 제가 흙을 안 털면은 어디까지는 모르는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와, 핀셋이 또 없어졌어. 여기 내가 꺼내놨는데 또 사라졌네.
근데 다른 데서 산 거는 내가 심어서 금방 죽고, 여기 프린트에서 내가 대충 심었는데도 잘 살더라고.
그거 말고요.
그래서 내가 여기 거만
이걸?
아, 좀 뾰족하게.
다른 데서 사갖고 심은 건 똑같은 방법으로 했는데 그, 한 죽었어요. 한 두 개.
아, 제가 언니, 우리 집 애들은 약을 좀 잘해요.
아.
어, 제가 좀 약을 잘해요, 언니.
그러니까 사다 놓고 죽이고, 여기 프린트에서 온 거는 잘 살더라고.
음, 제가,
똑같은 방법으로 심었는데도.
어, 어, 그래요, 언니. 어, 그러면 그거는, 글쎄요. 제가 한 가지 잘하는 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께 가끔 막, 저 약 칩니다 하고 막 보여주는 게 있거든요. 제 거 심은 것만 치는 게 아니라, 아, 이제 이런 아이들도, 자, 농장에서 갓 온 아이들은 약을 못 얻어먹고 시집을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약을 얻어먹는 애들이 많죠. 나하고 오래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런 아이들.
그래서 여기 다육이가 좋은가 보다 하고 여기 거만 시키고.
아, 그래요, 언니.
한번 다른 데서 시키고 실패 보고,
에이, 그거는 이제 아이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언니. 다른 데서 샀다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자, 저는 언니가 이제 그렇게 칭찬해주면은, 아, 그래요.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이 괜찮아요. 라고, 어, 아, 그쵸.
뭐, 어, 어, 내 생각인 건 한데,
나도 언니하고 똑같이 말을 그렇게, 아, 그럼요. 우리 게 좋아요. 그렇게 말을 해도 되지만, 아, 그건 아니고요. 자, 그 아이가, 언니가 어떤 아이를 키웠느냐에 따라서요. 살고 죽고 그러는 거지 뭐.
그러니까 내, 내 생각이긴 했는데 그 순간에는 그랬다는 거지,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언니.
예, 예.
아, 저야 칭찬받으면 좋지요. 근데요. 자, 내가 어떤 다육이를 사서 어떻게 심었냐, 어떻게 물 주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언니. 그러니까 어느 딴 집에서 사서 그런 게 아니라. 자, 제가 지금 흙 다 털고 있지, 언니.
아, 그렇게 아주 깨끗하게.
네, 깨끗하게.
그래서 배달 올 때도 그렇게 다 없이 오는구나.
네, 살아요. 얘네는 없으면 살지만요.
예, 근데도 살긴 하더라.
얘가 끝까지 붙어서요. 얘가, 얘가 만약에 몹쓸 흙이잖아요. 그럼 못 살아요, 언니. 물 배수가 안 되고 그럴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미소토가 좋다고 언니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농사 지신 분 흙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얘가 이만큼을 여기서 살았으면 이 명을 다 한 거예요, 흙이. 자, 그 흙을 또 넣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음, 아,
유통기한이
어, 유통기한.
예.
<laughs> 그렇지.
아, 아, 예.
그래. 우리 사장님 많이 잘했다. 아유.
농장에서 온 흙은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오랫동안 살았을 거 아니야. 그럼 얘 여기서 몇 년을 살았을까요, 언니?
예.
진짜 이 정도면은요, 오, 육 년은 넉넉히 오래 살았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뭐 얼만큼의 그 영양분이 있을까요, 언니? 그리고 자, 농장에서는 등치를 키우시고 이 아이를 자, 얼굴이 빵 커지게 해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 아이를 가볍게, 그리고 또 가볍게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사 같은 거 넣고 그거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언니 아무래도 배수가 덜 돼요. 그래서 저희 미소토가 제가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여름에, 자, 여름에 이제 다육이 심어서, 자, 여름을 나보신 분들은 저희 미소토에 심어놓고 여름 나보신 분들은, 자, 그렇다고 안 죽는 건 아니에요. 얘가 무슨 불로, 우리 미소토가 무슨 저기도 아니고. 그래서 안 죽는다는 건 아니에요, 언니. 안 죽는다는 건 아닌데 좀 그나마 낫다 이거지.
불로장생이래.
배수가 좋다 이거예요. 자, 언니 이거는 제가 왜 아까 다 터셔야 돼요 그러냐면, 자, 애 여기까지 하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뿌리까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망가지지 않았나. 근데 얘는 여기까지 너무 건강하네요, 언니. 냉기뿌리처럼 너무 건강해요, 지금.
내가 잘 골라왔네.
완전 잘 골라오셨습니다.
<laughs>
자, 칭찬했습니다, 언니. 자, 자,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 제가 뭉친 걸 지금 다 풀었잖아요, 언니.
예.
자, 우리 근육 풀듯이 다 풀고 있잖아요. 자, 그래야 얘도 영차영차하고 새뿌리가 거기서 막 내리지요. 자, 올리비아 하나 심으려면서 목 아파 죽겠네. <laughs> 자, 이렇게. 자, 요 아이는 자, 민공방분입니다.
심어놓으면 또 겁나게.
자, 우리 고객님들 민공방분 요거 우리 이만 사천 원씩 판매하는 아이고요. 자, 얘는 정사각이고요. 얘는 직사각입니다.
뭐야?
자, 요렇게 약간의 프릴감이 있기 때문에요.
이건 아니야.
이 아이를 조금 얘가 이제 막 목대가 나오기 때문에 얘 목을 좀 받쳐줄 거예요. 그래서 이 프릴감 있는 아이가 좀 군생 심기에는 좀 목대 있는 군생 심기에는 우리 고객님들이 좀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번에 민공방분이 무겁지가 않습니다. 좀 가벼워요. 그래서 어 글쎄요, 집에서 쓰신 분한테는 조금 나는 좀 크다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자, 키핑장 쓰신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정사각 같은 경우는요. 자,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고요. 자, 물구멍 시원시원하고요. 민공방분. 자, 오늘 저 수박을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모릅니다. 자, 요렇게 하고, 자, 깔만 깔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마사토. 그 다음에 여기 수볼이라는 녀석은요. 자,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는요, 물을 머금고 있다가 뿌리에다가 조금 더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여름에는요, 이 아이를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나중에, 어, 여름을 나고 보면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사장님, 나 돌림판이 없어요. 돌림판 쬐까는 애 하나만 갖다 주세요.
슈퍼는 얼마예요?
슈퍼.
반만.
반은 나와.
자, 요렇게. 아, 그게 규격 사이즈라서 그래요.
이만 원. 한 봉다리에 나와요.
자, 요렇게.
그래?
자, 내가 원하는 만큼만 빼시면 돼요. 그리고 요렇게.
언니, 이 아이는 새꾸도 잘 내어줘요. 그러니까 잘 키우셔야 돼.
저기 장마철이니까는 가림막 안에 들여놓고.
여름에, 예, 예. 아, 네, 네. 얘는 특히나 비가림 해주셔야 돼요. 습도에 굉장히 약해요. 비 맞추면 후루룩 떨어지면서 그 목대가 까매져요. 그래서 얘는 조금 약합니다, 언니.
음. 물은 언제 줘요?
물은 쭈글쭈글한 저 옥상이랬잖아요.
예.
자, 비가 계속 내리면 그 공기 중에 습도로 살아요, 언니.
아.
안 주셔도 돼요. 자, 비가 시작되면은 안 주셔도 돼요, 언니. 자, 대신 첫물은 주셔야 되는데요. 자, 얘를 심었어요. 근데 내일부터 이제 비가 시작돼. 자, 오늘 저녁부터라도 비가 시작돼. 그러면은 얘는요, 그냥 언니는 옥상이기 때문에 비가림망을 해놨으니까 공기 중에 습도로만도 얘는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살
비를 좀 맞힐까요? 맞히지 말까요?
일주일 있다가, 자, 첫물 준다 생각하고 조금만 언니.
음.
대신 거기가 통풍, 옥상이라 통풍이 잘 될 거예요.
잘 돼요. 예, 예, 예.
그쵸? 바람 좋지요? 예. 그래서 맞춰도, 그래서 예쁜 거예요, 언니.
밤, 밤에 너무 이뻐.
언니가 거기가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자, 여름엔 통풍이 잘 안 되면은, 그래서 언니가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환경 진짜 좋으시네.
비 맞추지 말라는 소리네.
장마철에는. 장마철에는 안 맞추시는 게 좋아요.
음.
특히 옥상이라는 데가.
그래서 나는 오늘 다 들여놓고 가림막 하나로 다 해놓고
습도로 산다.
네, 잘하셨어요.
정리, 정리 싹 해놓고 나왔죠.
완전 잘하셨어요, 언니. 어우, 언니 생초보 맞아요.
언제 올지 몰라고. 아.
<laughs>
계속 공부했어요. 유튜브 보고 프리티우먼 그거 보지, 예피만 보지, 러블리즈 보지.
아, 잘하셨어요, 언니. 아, 잘하셨어요, 언니야. 네, 네, 잘하셨어요.
공부 많이 했어요.
잘하셨어요, 언니. 잘하셨습니다.
시작은 삼월 달인데 공부는 매일 해요.
네, 잘하셨습니다.
오, 이쁘죠? 시원해.
어, 너무 이쁘.
너무 이뻐, 이거.
자, 요거. 요거는 아까 언니 지가 분리가 일어나서 옆에 떨어져 있던 아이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가을에 물이 들면 요 가운데 생장점 있는 데부터 새빨개져요. 그래서 온통 새빨갛고 얘는 금이기 때문에 노란색이 나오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 아이 이쁜 아이예요. 자, 여기다 이제 요거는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그냥 묻어드릴게요. 자, 그리고 물을 자, 아예 안 주시면 안 되고요. 아무리 그 비를 한번 맞춘다 그래도 일단은 언니 가셔갖고요. 자, 얘 아까 제가 뿌리를 커팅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언니가 어, 종이컵 하나 가지고서요. 요 테두리만 조금 주세요.
예.
그리고 옥상에 오늘 바람으로 얘가 마를 수 있어요, 언니.
예, 예.
예. 그리고는 웬만하면 비가 계속 올 때는 비 안 맞추시는 게 좋아요. 왜? 언니는 옥상이기 때문에.
예.
저 옥상은요, 어떻게 보면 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고 그래요.
단점은 뭐예요?
그 콘크리트 그 열기가 다 올라오잖아요.
아니, 바닥 아니에요. 다 위에다 선반해갖고 위로
선반이어도 언니 콘크리트는 콘크리트잖아요. 그 열기가 올라오잖아요.
열, 열, 열.
기운이
자, 지금은 괜찮아 언니가. 근데 삼복더위 때는요.
바지락이
삼복더위 때는 언니 이 그 삼복더위 때 이 아이들이 다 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언니가 물을 많이 줬어. 그러면 이 흙 속이 굉장히 뜨거울 거란 말이에요. 그 열기에 이 아이가 뿌리가 삶아져요.
주차장, 주차장 모래처럼
뿌리가 삶아져요. 그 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옥상이 장점과 단점이 있는 거예요, 언니. 가을하고 봄은 너무 좋아, 옥상이. 자, 화상 때문에 걱정해서 차광을 해놓는 거지.
그러면 베란다를 들여놔야 돼.
아니요. 그냥 언니는 삼월 달부터 화상이 없었대요.
어, 예.
괜찮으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비가림망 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노지에서 계속 해 보는 연습을 했기
계속 맞추면은
제가 겨울에, 겨울에 안에서 키워갖고 너무
때문에 괜찮아.
네.
이쁜 걸 봐가지고 그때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서 삼월 달부터 시작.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언니 베란다에서 계속 비를 맞아요. 저는. 근데 언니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서로 우리 서로 환경이 다르다고.
베란다인데
그러니까 옥상이기 때문에 언니는 또 계속 맞는 것도 어, 옥상은 그 열기가 올라오면 이제 나중에 자 비가 딱 그쳤어. 그때 이제 애들이 속에가 막 물이 젖어 있어. 계속 비를 맞아서. 그러면은 그 열기로 이제 이 화분 속이 뜨거워서 애들이 다 익어버려요, 뿌리가.
음,
그래서 비가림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옥상이니 거리대니 어, 자 베란다 아니니 물 주는 게 다 달라요, 언니. 그래서 언니는 제가 오늘 언니한테 처방을 내리는 비를 안 맞추시는 게 어떨까요? 자, 언니가 경험이 있으면 괜찮아요. 작년에 나 비 맞췄는데 괜찮더라 그러면 맞추세요 그럴 거예요. 저는 작년에 베란다 거리대에서 태풍까지 다 했어요. 그래서 노지에서 괜찮았어요, 언니.
음, 어, 여름은 처음이라.
그치만 여름 처음이죠. 그러니까 맞추지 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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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겨울은 잘 나오는.
괜히 언니 실망할 수 있어요.
아, 예.
왜냐면 여름에 다 몰살해버려. <laughs> 그럼 언니 짜증나서 다육이 키우기 싫어요. 자, 그러니까 자 비가림망에다 해놔도 자 그 주변에 그 습도로 얘는 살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지 언니?
네네네.
자, 그리고 애들이 공중뿌리 막 내릴 거예요. 그 습도 때문에. 음, 우리 엄마는 물을 안 줘.
음, 그럼 그거 어떻게 해요?
자, 우리 집사, 자, 우리 식물도 집사니까 자 물을 안 줘. 내가 물을 떠먹을 수도 없고 물도 안 주는데 나는 그럼 어떻게 물 찾아서 막 뿌리가 이 공중뿌리가 내릴 거예요. 여기서 막 수염뿌리처럼 내려요. 그게 공중뿌리라 그래요, 언니.
음, 아, 물을 안 주면 그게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네.
불만,
자, 그게
아, 난 잘,
불만이.
그게 밑에 뿌리 속이 아파도 생기고요.
아,
자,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아까 그랬어요. 심어주세요 그러길래 자, 분갈이 못 해드려요. <laughs> 분갈이 하셔야죠. 자, 분갈이, 저는 분갈이 해달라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 한다 그랬잖아요.
음,
자, 분갈이는 본인이 하셔야 얘가 아픈지 어쩐지 다 알아요.
난 내가 하는 게 더 재밌고 좋아요.
네네네. 공, 공중뿌리는요, 공중뿌리는 이유가 한 세네 가지는 돼요, 언니.
그렇죠.
그러니까, 자, 앞으로 분갈이를 하시면은 아실 거예요, 언니.
예, 예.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해서 올리비아를 우리 금용자입니다. 우리 금용자. 자, 금이 이미 나왔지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하나 식재를 해드렸습니다.
나는 이거 심으면서 희열을 느끼는데.
자, 그럼요.
예, 예, 예.
자, 그게 힐링이죠. 자, 그래야 또 얘를, 자, 나는 너를 몰라. 너도 나를 모르지 마. 그래도 나는 너를 알아야 되겠어. 그러면 계속 얘를, 자, 분갈이하고 하엽 뜯고 얘를 키우는 수밖에 없어요, 언니. 그러면 얘를 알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자, 오늘 요렇게 해서 자, 분갈이, 자, 우리 언니 집에 가서 예쁘게 잘 커서 가을에 올리비아 빨갛게 단풍처럼 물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지.
이 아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